짠! 지금 나갔다 와가지고 화장이 다 번지고
마스크 때문에 딱 지워지고 이런 데 다 떴어요.
우선 화장을 지워줄게요. 눈이 사라졌습니다. 짠! 저는 세수를 다 하고 왔고요. 물기가 아직 있는 상태에서 토너로 정리를 해줄 거예요. 저는 스킨케어 종류를 한두 가지 정도 놓고 피부 상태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. 뭐 콜라겐 세트랑 진정 아크네스 제품을 두 가지를 놓고 쓰다가 진정 제품을 지금 다 써가지고 지금 얘만 쓰고 있는데요. 얘도 지금 거의 다 썼어요. 너무 민낯인가? 이제 크림을 바를 단계인데요. 제가 정말 좋은 크림을 하나 알게 돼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짜자잔. 짠. 디오비오의 수분크림을 사용해보았는데요. 우선은 저는 이 패키지, 저는 그 어떤 패키지보다 이렇게 튜브 형태로 된 패키지가 가장 위생적이기도 하면서 사용하기가 편한 패키지라고 생각을 해요. 입구가 좁기 때문에 이 안에 내용물이 밖으로 노출되지도 않고 양 조절이 쉬워요. 그래서 저는 패키지가 우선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. 어, 사용감은 약간 프라이머 같이 피부에 좀 착 달라붙는 그런 제형이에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짠! 요렇게, 요렇게. 정말 촉촉하게 발리는데 흡수가 잘 돼서 그런지 이렇게 겉에 묻어나는 느낌이 안 들어요. 그게 저는 너무 좋았어요.